올해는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서 매매가 더 낫다고 판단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유세와 양도세 부담이 일부 줄어든 것도 증여세 감소에 영향을 줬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쪼변입니다. 집을 팔면 양도세, 집을 물려주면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증여취득세 산정 방식이 변경되면서 증여 비중이 줄고 매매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8월 전국 주택 거래 중 증여의 비중은 6.8%였는데요. 이 수치는 2020년 6월 5.15% 이후에 3년 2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소유자들은 자식 줄 바에는 그냥 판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요즘 주택거래에서 증여가 차지하는 비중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의 원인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023년 지방세법 개정령이 시행되면서 무상증여를 할 때 취득세 산정을 위한 과세표준이 기존 시가표준액에서 시가인정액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증여나 상속같이 무상취득으로 주택이나 토지를 취득할 경우에는 취득세를 산정하기 위한 시가를 각 주택 공시가격, 공시지가를, 오피스텔이나 상업용 건물 등의 공시가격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이 결정하거나 공시한 가격을 시가표준액으로 해서 과세표준으로 삼아왔습니다. 원래는 신고가액과 시가표준액 중에 높은 금액이 맞는데 신고가액을 더 높게 신고할 리는 없기 때문에 사실상 시가표준액이 시가가 되었습니다. 한편 상속세나 증여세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는 시가는 실제 거래가액이나 감정평가액을 활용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증여를 할 때 증여세 산정과 취득세 산정에 사용되는 시가가 서로 다른 상황이 되었던 거죠. 따라서 2022년까지는 증여할 때 취득세가 2023년과 비교하면 낮은 편이었습니다. 증여를 하려면 2022년 안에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말이 진작부터 나왔던 이유죠. 어찌됐든 2023년부터는 지방세법 개정안에 따라서 무상취득의 경우에는 시가 인정액을 취득세 과세 표준으로 적용하게 됐습니다. 쉽게 말해 이전보다 취득세가 늘어나게 된 겁니다. 정확히 이 시가 인정액이 뭐고 어떻게 산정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방세법 시행령 제14조에 따르면 시가 인정액이라는 것은 취득일 6개월 전부터 취득 후 3개월 이내의 기간에 매매, 감정, 경매, 공매로 인한 평가 또는 확인되는 금액을 말합니다. 증여세 산정할 때 과세 표준을 정하는 방법과 거의 비슷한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취득세의 과세 표준도 실제 거래가액에 준하는 수준으로 상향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증여로 인한 절세 효과가 취득세 측면에서는 전보다 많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증여가 줄어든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하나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2022년 하락을 거듭하던 주택가격이 올해 들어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세금 부담도 줄고 싼 값에 파는 것보다는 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판단해서 증여가 늘어나지만, 올해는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서 매매가 더 낫다고 판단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유세와 양도세 부담이 일부 줄어든 것도 증여세 감소에 영향을 줬을 수 있습니다. 2022년 국회 법 개정으로 다주택자 기준이 6억 원에서 9억 원으로 완화됐고, 조정 대상 지역 내 2주택자도 다주택 중과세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기 시작했습니다. 양도세 중과 배제 기간도 연장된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금 문제는 언제나 핫한 이슈고, 부동산 양도나 증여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더욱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세법은 개정이 아주 작게 일어나는 법이기 때문에 실제 거래를 앞두고 계신다면 반드시 세무사, 변호사 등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계산을 미리 해보시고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부동산 정보 알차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